네, 저희는 새정치민주연합 여객선 침몰사고 대책위원회의 위원장을 맡고 있는 우원식 의원과 그리고 김현 상황실장이 같이 왔습니다. 오늘 대책위원회와 상임위 간사단, 위원장단 연석회의를 해서 그 결과도 말씀드리고 또 오늘 황우여 대표의 국정조사 관련 발언에 대해서 저희들 입장도 말씀드리러 왔습니다. 우선 저희들 회의 결과를 말씀드리면 우리 김현 상황실장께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저희들 결정한 대로 5월 국회는 상임위를 열어서 진상조사에 들어가자. 그리고 그걸 토대로 해서 6월, 7월에 국정조사로 가자 하는 게 저희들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그 5월 상임위는 11개 관련 상임위가 있고 그리고 김현 실장이 이야기할 그런 해야 될 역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저희가 정리했고요. 또 하나는 아주 극심한 분노와 절망 속에 있는 안산에 대해서 장기적인 지원책을 마련하기 위해서 저희 도종환 의원을 중심으로 하고 있는 지속지원팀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굉장히 많은 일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안산이 절망을 딛고 다시 일어서도록 하기 위해서 특별법이 필요하다라고 하는데 의견을 모으고 그 준비에 들어가기로 했다는 말씀드립니다. 황우여 대표 오늘 아침 발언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황우여 새누리당 대표가 국정조사와 특별검사에 대해서 오늘 언급을 했습니다. 사고의 완전 수습이 끝난 후에 국정조사를 실시할 수 있고 특검은 검찰의 수사가 우선인 점을 고려할 때 지금은 전혀 논의할 단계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실질적으로 거부했습니다. 한마디로 국정조사에 관해서는 국정조사 여론에 밀려서 국정조사의 불가피성을 언급한 면피성 발언입니다. 여론을 비껴가겠다는 차원에서의 언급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도대체 언제가 사고 수습이 마무리가 되는 것인지 언제 하겠다는 것인지 아무런 언급이 없습니다. 여론이 사그라들기를 살펴보겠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진전이 아니라 교묘하게 넘어가려고 하는 그런 것이다 하는 게 저희들 판단입니다. 국회의 역할을 포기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5월에 관련 상임위, 6월에 국정조사를 진행해야 합니다. 정부가 사태 악화의 중심에 있기 때문에 정부가 중심으로 조사를 하는 것은 면죄를 위한 셀프 조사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특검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살릴 수 있었던 아이들과 승객을 살리지 못한 책임을 가려내는 일은 정부에서 자유로운 특검이 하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해경과 해수부, 안전행정부와 청와대 등까지 철저한 수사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사건을 축소 왜곡하려는 시도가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고 도둑 재발 저리듯 청와대 청자만 나오면 무조건 막아야 한다는 식의 태도 속에서 과연 수사가 공정하게 이루어질 수 있을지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특검이 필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검경합동수사본부는 수사 대상인 해경이 주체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해경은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피의자인 선장을 조사한 당일 해경 간부의 집에서 선장을 재웠습니다. 초기 구조 영상이나 통신 교신 내용도 은폐했다고 보여집니다. 진도 VTS에서 2시간가량 세월호의 이상 징후를 놓쳤음에도 이를 합동수사본부는 특별한 혐의점이 없다며 수사선상에서 제외하기도 했습니다. 한국 선급의 압수수색 정보조차 흘려준 해경입니다. 과연 검경합동수사본부가 제대로 수사할 수 있을지 우려하고 있는 것이 국민들의 목소리입니다. 그래서 특검이 필요합니다. 제발 진상규명을 요구하는 피해자들의 목소리에 국회가 귀를 기울입시다. 국회가 제때 이조차 못하는 것은 우리가 할 일이 아닙니다. 이런 문제를 가지고 왈구와 왈부, 볼썽사나운 모습을 연출해서도 안 됩니다. 여야를 막론하고 명확한 진상규명을 위해 그리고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나아가기 위해 국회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여야가 함께 해나갑시다. 이상입니다.
예, 그 11개 상임위의 활동에 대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운영위입니다. 운영위는 그 대통령 경호실, 안보실, 비서실 이 세 군데에 대한 진상규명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세 군데는 해경에서 보내는 그 자료 18개 부처 중에 포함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대통령에게 언제 어떤 내용으로 보고됐는지가 소상히 밝혀져야 됩니다. 그래야지 초동 대응이 왜 실패했는지로 귀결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위기관리센터가 컨트롤 기능이 아니라고 얘기했던 안보실장과 청와대 대변인의 이 무책임한 발언에 대해서도 반드시 물어야 될 내용입니다. 두 번째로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는 그동안 여러 차례에 걸쳐서 저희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무리한 운항과 급격한 변침, 그다음 선체의 결함, 구조 변경에 따른 복원성 훼손 문제입니다. 그다음에 안전점검과 관련된 겁니다. 그다음에 해경의 초동 대처 실패와 관련돼 지휘체계의 혼선과 혼동, 이 문제가 아마 가장 중점적으로 다뤄야 될 과제입니다. 그다음에 안전행정위원회는 안전행정위원회로 지난 4월 달에 명칭이 바뀌어서 안전을 대단히 강조를 해왔습니다. 행복한 대한민국, 안전한 나라가 캐치프레이즈인데요. 이 사건에 관련돼서 안행부 장관이 초기에 어떤 보고를 받았는지, 그 다음에 중대본 활동 과정에서의 우왕좌왕 갈팡질팡, 이 부분이 대단히 중요한 살릴 수 있었는데 살리지 못했던 이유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다뤄야 될 과제이고요. 그 다음에 국가 위기 관리와 관련된 매뉴얼의 혼재입니다. 지금 재난과 안전관리에 관한 기본법과 국가위기관리 매뉴얼이 상충하는 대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정돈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검경의 은폐 축소의 가능성과 의혹 제기입니다. 특히 앞서 우원식 위원장님도 말씀을 하셨지만 초기에 없다, 자료가 없다라고 얘기했던 것에 대해서 검경이 합수부를 구성해서 같이 수사를 했기 때문에 경찰도 자유스러울 수가 없다라는 점이고요. 그다음에 SNS상에서 유포되고 있는 유언비어에 대한 경찰의 대응입니다. 특히 일베에서 나온 것이 다른 이제 예를 들어 구속 수사를 신속하게 하는 것에 비해서 일베에서의 무단 유포되고 있는 유족들에 대한 명예훼손, 이 부분에 대한 수사가 왜 더디게 되는지에 대한 것도 검토해야 될 상황입니다. 그다음 기획재정위원회는 예산 지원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들여다봐야 될 것 같고요. 미방위는 충격 상세용 아이템 개발이 어떻게 실현됐는지에 대한 것과 방송사의 생중계 보도가 과연 적정했는지 이 부분에 대한 문제점을 들여다봐야 되고요. 재난보도 관련 지침에 대한 재개정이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다음에 교육문화관광위는 또 제도 개선과 관련해서 그 무엇보다 중요한 상임위입니다. 수학여행 폐지에 대한 교육부의 입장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좀 검토를 해야 될 것 같고요. 학생 학부모 심리 안정화 강화 방안에 대해서 제도 개선을 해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건복지위원회도 실종자 및 가족 신원 파악과 관련해서 얼마나 제대로 대처를 했는지에 대한 문제하고요. 그다음에 사후 관리 시스템을 제대로 작동해야 된다는 점을 좀 강조할 것이고요. 그다음 국방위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합수부, 그다음에 해군 등이 전파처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당시 구조 인력과 장비를 총동원했는지, 그다음에 민관군 협업 체계가 문제가 없었는지, 해경이 돌아간다고 해서 해군이 돌아가는 게 맞았는지에 대한 부분을 검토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법사위는 검경 합동수사본부의 수사지휘 체계의 문제점이고요.
부실 수사에 대해서 강력하게 감시를 해야 되는 게 법사위입니다. 특히 유족들이 지금 제기하고 있는 핸드폰의 칩을 미리 본 점에 대해서 지금 강력히 항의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적법한 절차를 밟았는지에 대해서 봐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다음에 국정원 관련 정보입니다. 사건을 그러니까 국가 위기 상황일 때 국정원도 그 해당 부처입니다. 그런데 최초 사고 인지 시점이 YTN 특보를 보고 알았다라고 하고요. 그 이후에 상황 관리가 전혀 안 됐는데 국가정보원법 제15조에 따르면 국가가 이런 사건이 생겼을 때 유관기관으로부터 협조를 받아서 정확히 정보 관리를 해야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따져야 될 지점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정무위원회입니다. 정무위원회는 국무총리의 역할입니다. 국무총리가 16일, 17일, 18일 날 우왕좌왕했던 이 중대본과 사고수습본부, 그다음에 범정부 대책위, 이것이 난립함으로 인해서 사건의 수습이 체계적으로 이루어지지 못했던 것의 핵심이 국무총리다라고 하기 때문에 정무위를 소집해서 이 부분을 따져야 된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11개 상임위인데요. 상임위마다 각각의 이유가 있고, 근데 이제 여야 합의사항이 필요한데 지금 여당의 태도로 보아서 제대로 상임위가 열릴지 의문입니다. 진상규명 수습 이 다 중요하죠. 수습하는 것에 대해서 여당, 야당 할 것 없이 협조해야 된다는 것은 새정치 민주연합의 입장입니다. 그런데 진상규명을 위해서 노력을 또한 게을리하지 말아달라는 것이 실종자 및 유가족의 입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치권은 그분들의 요구와 국민들의 요구를 잘 반영해서 상임위 차원에서의 진상규명, 그다음 국정조사, 특검, 특별법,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진상규명과 재발방지와 제도 개선을 해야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당은 지체 없이 상임위가 열릴 수 있도록 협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리고요. 새롭게 선출되는 이번 대표는 합리적이고 상식적으로 국회가 운영될 수 있도록 하실 분이다라고 기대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국민의 요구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